전세계에서 가장 높은 조각상은 12. 아와지 관음상. 일본 효고현 아와지섬에 있으며 높이는 80m이다. 9위. 어머니 조국상. 러시아의 스탈린그라드 전투 승리를 기념하였으며 87m이다. 8위. 홋카이도 대관음상. 일본 키타노 미야코 공원에 있으며 88m이다. 7위. 태국 대불상. 태국의 푸미폰왕을 기념하기 위함이며 92m이다. 6위. 웨이산 천추천한 관음상. 중국 후난성에 위치하며 1000개의 손과 1000개의 손을 뜻하며 약 99m이다. 5위. 센다이 대관음상. 일본 미야기현에 있으며 높이는 100m이다. 4위. 우시쿠 대불상. 일본 이바라키현에 있으며 일본 불교의 신란 탄생을 기념하기 위함이며 110m이다. 3위. 레준 세차르. 미얀마에 있으며 116m이다. 2위. 노산대불. 중국 허난성에 있으며 비로자나불을 묘사하였고 높이는 128m이다. 1위. 통일의 조각상. 인도 쿠자라트주에 위치하며 독립운동가인 발라바이 파텔을 묘사하였다. 한화로 4조 3,900억 원이 들었으며 높이는 182m이다.